안녕하십니까. 열정의 머신 윤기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자, 우리가 부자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부럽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다들 생각하시잖아요. 뭐 우리 모두의 마음은 사실 다 그럴 겁니다. 어, 여기서 그렇게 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은 뭘까요? 부자들이 어떻게 했는지 알아보고 배우고, 자, 또 생각해보고 그것을 따라해보고 행동하면 됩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간단한 방법이죠. 그런데 보통 그렇게 안 하죠. 보통은 다들 이렇게 생각들을 할 겁니다. 에이, 그건 저 사람이니까 그렇지. 내가 어떻게 저렇게 해. 저 사람이 비범한 거지. 아, 저 사람 참 운이 좋네. 나랑은 다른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넘겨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그게 편하니까요. 부자가 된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 따라하고 행동하는 것, 그건 지금 내 상태에서 뭔가 변화를 줘야 하고, 자, 생각해야 하고 새로운 행동을 해야 하거든요. 내가 무언가 그것을 하기는 너무 귀찮은 겁니다. 에이, 내가 무슨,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이렇게 부정해버리면 나는 너무 편하거든요. 지금 내 상태에서 그 이상으로 뭔가를 하지는 않아도 되니까요. 그래서 부정하는 방법을 택하는 겁니다. 편하니까요. 왜 행동해보지도 않고 나와는 다른 사람이라고 부정하십니까? 그게 지금 내 삶에서 편하니까. 성공한 사람들 다른 세상 얘기야. 내 일이 아니야. 그렇게 한마디 하고 부정해버리면 편하거든요. 내가 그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 그렇게 해보려고 행동할 필요가 없어지거든요. 그렇게 나에게 말 한마디만 하면 나는 뭔가 할 필요가 없이 너무 편해지고 스트레스 받고 머리 아플 일이 없거든요. 그냥 이대로면 되니까. 이게 편하니까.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네. 그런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편한 길을 택합니다. 자, 부자들의 행동 방식을 배우고 따라하고 행동하는 것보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상태에서 부자가 되기는 원하면서, 갈망하면서 부자의 길로 가는 행동으로 변화하는 건 두려워합니다. 아니, 귀찮아합니다. 방법은 너무 뻔하고 간단한데 먼저 부자의 길로 간 사람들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해보면 되는데 지금 내 상태에서 그냥 편하고 싶고 행동하기는 싫은 겁니다. 물론, 물론 그래도 됩니다. 내가 지금 상태에 만족하고 이대로 살아도 충분하다면 그러셔도 됩니다.
난 지금도 충분히 행복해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그걸로 된 거죠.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런데 나는 부자가 되고 싶어. 지금보다 더 나아지고 싶어. 나는 부자가 되어야 행복할 거야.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부자들이 생각하고 행동하고 했던 모든 것들 그대로 배우고 하나라도 따라해 보세요. 실행해 보십시오. 자, 티비에 나오는 대박식당 맛집들 노하우들 전부 얘기해 줍니다. 알려달라면 전부 알려줍니다. 왜요? 나중에 가서 확인해 보면 아무도 그렇게 안 한대요. 이대로만 하면 이런 맛이 나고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오고 대박집이 된다고 하는데도 다 알려주는데도 방법을 안 한대요. 왜요? 힘들거든요. 귀찮거든요. 근데 장사는 잘 되면 좋겠다고 항상 푸념합니다. 같은 겁니다. 세상에 많은 부자들이 본인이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지, 왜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 다 얘기해 줍니다. 다 해줍니다. 에이, 설마 저게 다야? 아니겠지. 진짜 노하우는 얘기 안 해주겠지. 그렇게 느껴질 정도로 너무 당연한 얘기들입니다. 근데 정말 그게 다예요. 생각해보면 당연한 것들이 다입니다. 문제는 그걸 그대로 내가 해보느냐, 하지 않느냐입니다. 대부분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얘기하죠. 저건 저 사람 얘기야. 내가 무슨 아무것도 해보지도 않은 상태로 말입니다. 자, 부자들이 얘기한 거 그 중에 하나도 해보지도 않고 역시 내가 무슨, 왜 그러십니까? 그게 편하니까. 저 당연하지만 힘들어 보이는 걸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부정해버리면 그냥 편해지니까. 해보고 얘기하자고요. 우리가 한번 따라해보고 고민해보고 행동하고 또 행동하고 해보고 그 후에 그때 얘기하자는 겁니다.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근데 행동하는 거 사실 쉬운 건 아닙니다. 그 시작이 큰 발걸음입니다. 그 한 걸음이 너무나 큰 겁니다. 왜 시작이 반이라고 했겠습니까? 편하려고 하지 마세요. 말만 하고 부정하지도 말고요. 모든 사람들은 다 꿈이 있습니다. 근데 꿈과 욕심은 분명히 다른 겁니다. 꿈은 내가 이걸 이루기 위해서 확실한 목표를 설정하고 움직이고 행동하는 겁니다. 욕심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아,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생각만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욕심이죠. 꿈과 욕심은 구별해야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꿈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그건 욕심입니다. 행동하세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부자가 되기 위한 행동을 시작하고 또 실행하고 계신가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열정의 신 윤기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